까치 놀 문보근. 꺼질 때 더 빛나는 촛불 같은 사람이 있다. 해질 무렵에 석양을 오롯이 받아 번뜩거리는 까치놀처럼 황혼 때 열정이 더 뜨거워지는 사람이 있다. 해가 진 뒤 뜨는 별같이 소나기 내린 뒤 뜨는 무지개처럼 아름다운 것들은 다 뒤에 온다. 오늘 아침은 다시 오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오늘 저녁 같은 날들은 또 올 것이다. 나락은 다 거두어도 떨어진 나달에서 싹이 움트듯 사랑이 끝난 곳에서도 스스로 열정이 되어 뜨거워지는 사람이 있다. 단해에 맞닥뜨려도 스스로 뭍이 되어 거기서 다시 시작하는 사람이 있다. 떠난 청춘은 다시 오지 않겠지만 열정의 씨앗만 가지고 있다면 까치놀처럼 청춘은 지금부터이다.